친절한 수학 문제풀이 이루리 수학 중등수학 3학년 상 343번 문제. AB는 양수고 루트 AB가 4로 나와 있어요. 루트 AB를 이용하기 위해서 앞에 양수를 근호 안으로 넣을게요. 근호 안으로 들어갈 때는 제곱이 돼서 들어가죠. 그래서 b의 제곱분의 1 곱하기 a분의 b. 3은 놔두고 a분의 1만 들어갈게요. 루트 a 제곱분의 1 곱하기 b분의 a. 자, b 하나 약분되고 ab분의 1 마이너스 3 루트 a 하나 약분돼서 ab분의 1. 자, ab분의 1은 루트 ab분의 1 루트 ab분의 3이죠. 루트 ab분의 1이 1개, 3개 빼니까 루트 ab분의 2. 자, 루트 ab 자체가 4예요. Ab가 4가 아니라 루트 ab가 4예요. 이제 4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4분의 2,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1.